자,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면요. 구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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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쿵, 정쿵, 쿵, 짝쿵, 정까지입니다. 이렇게 지금 정은 정을 이렇게 했고요. 아까는 정 이랬었고요. 상관없습니다. 각기 마음대로 노는 거라 매번 달라요. 자, 그럼 이제 오늘 배운 거 김매도진, 김매도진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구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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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쿵, 구정, 짜구, 저구, 짠, 짝쿵, 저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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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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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궁, 궁, 짝쿵, 짝쿵, 짠, 짜구, 저구, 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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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 짜구, 저구, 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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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둘, 셋, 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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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, 자구, 저구, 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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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, 자구, 저구, 자구, 자구, 합, 자구, 저구, 차구, 자구, 자구, 합, 자구, 저구, 차구, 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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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자궁, 쿵, 자궁, 짝쿵, 저정, 저정, 정정, 정정, 정짝쿵, 저, 쿵, 쿵, 짝쿵, 정, 으시고, 하이. 그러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아, 오늘 하나만 더 하면 발이에요. 조금 전에 했었습니다. 정쿵 할 때 발이었었는데 지난 시간에 발까지는 오늘 해본다 그랬는데 시간이 되겠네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더, 셋, 넷, 더. 뭐 다리 드는 거는 아직은 좀 그럴 것 같고요. 오늘은 그것만. 하나, 둘, 셋, 넷, 저, 으시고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어, 물 흐르듯이 손이 움직이는 게 좋아요. 하나, 둘. 이건 아니죠. 봐도 아니죠. 그래서 얘가 물 흐르듯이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래서 뒤에 게 어, 구정, 구정, 구정자, 쿵, 정, 쿵, 쿵, 자, 쿵, 정, 으시고, 셋, 넷, 까지입니다. 자, 그래서 발을 움직이는 걸 좀 해봤어요. 그러니까 몸을 밑으로 내리고 무릎 굽히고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럼 오늘도 김매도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하고 어, 정쿵 맨 마지막에 끝나고 다시 덩까지 이어지는 부분까지 하고 좀 마칠까 합니다. 원래 속도대로 갈게요. 입장단도 안 하고. 자, 오늘 점검 하이!
하이! 하이! 으이! 아, 자, 여기까지. 어, 다음 주에 사 강 때 뵙겠습니다.